안녕하세요. 은선신당입니다. 지금부터 10월달, 11월달 원숭이띠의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숭이띠 분들, 계획하는 일이 틀어질 수도 있었던 게 원숭이띠들이라고 보여집니다. 찬찬하신 성격도 있으신 게 원숭이띠 분들이고, 때로는 섬세하고 때로는 내가 속 안에서 불이 들어도 이게 불이다 라고 표현 안 하시는 분들이 원숭이띠들의 성향이시고요. 이분들 10월달, 11월달 작게 가는 부분은 기존에 가지고 있는 부분, 뭐 금전이라든지 문서라든지 이런 부분은 조금 신중하셔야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또 사람의 충돌수나 시비수가 아예 안 드는 건 아니라고 보여지고요. 충돌수도 말로 하셔야 된다. 대화로서 풀어가셔야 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또 요분들 몸수 건강에 대해서 조금 신경 쓰셔야 될 것 같고요. 건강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자신할 수 없기 때문에 특별히 건강에는 본인이 디테일하게 챙기셔야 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원숭이띠 분들 연애운은 어떻게 될까요?
연애운. 새 인연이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막 친밀하게 다가가실 수 없는 게 원숭이띠 분들의 성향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분들 새 인연이 들어와도 어떻게 보면 머리 쓰지 말아야 된다고 하시네요. 뭐 이걸 잣대질 요런 거를 삼가하셔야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기존에 연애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연애하시는 분들 요 부분 되게 힘들 것 같아. 사람이 변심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나 아닌 상대방이 변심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이별하셨던 분들 재회운 생각하실 건데 재회는 어떻게 될까요?
재회운 지치고 힘들고 상처받고 그렇게 할 거야 라고 했던 감정이 다른 감정으로 들어올 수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
네. 네. 그래서 재회가 돼야 안 돼요.
될 것 같네. 그래도 재회가 되는 게 다 100% 성사하지는 못할 것 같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이번에 매매운은 어떻게 될까요?
서쪽으로 가면 귀인이 된다. 나한테 도움이 되시는 분을 만날 수 있다. 인연법이 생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서쪽 방위가 운기가 좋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이제 매매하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관재수 이런 부분에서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관재.
협의 잘해야지. 작은 사고가 큰 사고가 될 수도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 문제가 생겼으니까 해결을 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네.
그런데 해결하기가 조금은 힘들지 않을까 싶고요. 법적으로 도움을 받는 거, 자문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긴 해요. 그러니까 관재를 시작하는 주체자하고 조정, 그러니까 제3자가 개입해서 조정이 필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업은?
희망이 보이는 것 같기는 한데 희망의 빛이 그렇게 크지 않다. 때로는 정체기가 있을 것 같고, 정체기도 내가 너무 가위질을 많이 하면 못 써. 가위질하는 것도 조금 신중해야 될 것 같고, 리더십을 발휘할 때는 리더십을 발휘해야 된다.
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 이번에 사업 정리하시는 분들은요? 정리하는 게 맞아요?
아니 땐 굴뚝에 연기가 안 난다 그러시거든.
네.
본인이 마음먹은 대로 잘 안 될 거라고 하시네.
아이고, 알겠습니다. 자, 직장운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직장운 웃을 일이 많지 않을 것 같아. 10월달 11월달 중에 11월달이 조금 더 별로 운기가 안 좋아. 직장에서 상사하고 충돌수가 있을 거고, 본인이 상사한테 말할 때 좀 조리 있고 내 의견을 관철할 때는 단호하게 얘기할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번에 직장운 그만둬요? 계속해요?
계속해. 계속해도 좋을 것 같아. 계속은 하는데 마음속에서는 이직이나 이동이 자꾸 들어올 거야. 때로는 빠릿빠릿한 게 원숭이고 때로는 게으른 게 원숭이다.
자, 이번에 승진운은 들어올까요?
승진운 인복이 없으신다 그러세요. 인덕이 없대. 인덕은 내가 만드는 거 아니잖아.
맞아요.
그래서 인덕을 만들려면 동서사방으로 다니면서 나하고 뜻이 달라도 그 사람들하고 교류해야 되고, 그 사람들하고 어떤 사람이 사람을 만나야 무언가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인덕 내가 노력한다고 해서 되는 일이 없을 수도 있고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운이라는 게 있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인맥 관리를 잘 하셔야 된다 라고 보여집니다.
맞아요. 네. 네. 자, 마지막으로 건강은 어떻게 될까요?
건강 진짜 이동하시는 거 조심해야 돼. 특히나 이제 이동이 많은 철이 돌아왔기도 하고 양력으로 10월달 11월달은 움직임이 많으실 거란 말이에요.
네.
내가 움직이지 않으려고 해도 움직임이 일어날 거고, 내가 가기 싫어도 가야 되는 곳이 있으실 거란 말이에요.
네.
이런 이동이나 변화가 기운이 돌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하고 넘어가셔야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나이대별로 운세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92년생 올해 32 원숭이띠 분들, 요분들 같은 경우는 영업에 대한 부분, 직장하고 관련된 영업에 대한 부분 조금 디테일하게 잡고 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고요. 한 가지 일에서 두 가지 일로 변할 수 있다.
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80년생 44 되시는 분들, 요분들 수가 별로 그렇게 썩 좋지 않아요. 죽을 사가 두 개 들었거든.
네.
그러다 보니까 고비도 있을 수 있고 실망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이런 기운이 많이 돌기 때문에 올 10월달 11월달 잘 넘겨가셔야 된다.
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68년생 56 되시는 원숭이띠 분들, 요분들 삼재팔란이세요. 운기 자체가 상승의 곡선이 하얀 곡선을 탈 수 있는 이런 운기가 많이 도시기 때문에 요분들 자기 감정의 변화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셔야 될 것 같아요. 내가 때로는 죽고 싶다가 때로는 살고 싶다가 어딘가에 끈이 내가 살고자 하는 의욕이 있거나 뭘 하고자 하는 의욕이 있으면 나 아닌 다른 사람의 말도 귀 기울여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56년생 68세 되시는 원숭이띠 분들 가족의 불화가 있을 수 있다고 하세요. 응?
음.
내 자식이 됐던 내 남편이 됐던 가정으로도 그렇게 평탄하고 순탄해지지 못하실 것 같다. 요렇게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10월달, 11월달 원숭이띠의 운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은선신당입니다. 더 궁금하신 부분은 전화나 방문상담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